포터 가방 5종을 비교합니다. 데일리부터 여행까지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포터 드래프트 숄더백. 세련된 블랙 색상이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포터 가방만의 견고함과 실용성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줄 완벽한 선택. 4위입니다. 가볍고 실용적인 멀티 포켓 토드백. 포터 스타일로 멋스러움까지 더했어요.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포터 2 봉고3 멀티컵 홀더로 차량 공간을 더욱 편리하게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그레이 색상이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2위입니다. 세련된 담앤드솜 크로스백. 남녀 누구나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생활 방수 기능은 덤. 포터 스타일을 반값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1위입니다. 포터 네트워크 토트백. 지금 특별한 기회. 세련된 블랙 색상이 돋보이며 19% 할인된 가격으로.